얘들아, 나도 떨려. 자, 우리 디자인반 절세미녀, 절세미남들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디자인반 반장을 맡고 있는 강민성이라고 합니다.
아, 역시 <laughs> 여기요.
디자인반 김가은입니다.
다음.
저 디자인반 이슬아입니다.
와, 혹시 오늘은 무슨 과제를 하다가 오셨나요? 하고 있다가.
저는 아까 편집을 하다 왔습니다.
무슨 편집이요?
제 일상을 담은 영상을.
오, 역시 영상반답게. <laughs> 뭐 하다 오셨어요?
저는 포토샵 하다 왔어요.
오, 여기는요?
저 웹디자인 하다가 왔어요.
저도 포토샵 하다가
<laughs> 하루 종일 앉아있는데 허리는 안 아프신가요, 혹시?
아파요.
아픕니까?
네.
저는 몸이 튼튼해서
괜찮습니까? 아, 역시 반장. 국제직업전문학교는 어떻게 오게 되었나요?
졸업생 형들의 포트폴리오 자격증을 보니 저의 진로와 굉장히 일치해가지고 오게 되었고요.
친구가 간다고 해, 하기도 했고 이제 그거 얘기하면서 진로에 대해서 약간 고민을 좀 많이 하던 그런 시기에서 이제 엄마도 어, 괜찮을 것 같다고 해서 오게 됐었어요.
광주의 많은 직업 전문학교 중에 여기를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깔끔한 것 같고 학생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음, 어떤 걸 배우고 있나요?
영상 편집하는 거나 컴퓨터로 일러스트하고 포토샵하고 그런 거 배우고 있어요.
직업학교 생활은 재미있나요?
네.
<laughs> 어떤 게 재미있었죠?
뭔가 좀 안 해본 걸 하니까 원래 고등학교랑 좀 다른 것 같아서 재밌어요.
음, 반 분위기는 어때요?
애들끼리 일단은 싸우거나 그런 일이 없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위탁 교육을 받는 학생들은 문제아 친구들이 많고 대부분 학업에 낙오된 학생들이 가는 곳이다. 현재 위탁 교육을 다니고 있는 학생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저도 처음엔 살짝 그렇게 생각했었는데요. 막상 오니까 다들 자격증에 목매고 다들 취업, 대학 이런 미래 계획적인 친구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거는 일반화적인 편견, 오류인 것 같습니다.
다니면서 좋았던 점은?
제가 배우고 싶은 걸 배울 수 있고 점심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거.
<laughs> 담임 선생님에게 감사했던 점이나 선생님 자랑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제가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물어보는 것들 다 대답해 주셨고 좀 피드백 같은 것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게 좀 감사했던 것 같아요.
졸업하고 뭐 하실 건지? <laughs>
저는 사진작가 하고 싶어요.
그래서 포토샵을 열심히 배우고 계시고.
관련 분야로 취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벌써 하고 계신가요?
예.
음, 방금도 과제를 하느라고 어, <laughs> 위탁 교육에 다니라는 후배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네. 너무 바빠요.
자기가 선택한 걸 믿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만약 오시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면 정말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오시면 좋겠어요. 그냥 학교 생활이 싫어서 회피하려고 여기로 선택하는 분들도 꽤 있던데 그러면 <laughs> 진짜 얻어가는 게 없습니다.
정말 나는 이 분야에 취업을 해야지, 이 분야에 대학을 가야지, 뭐 이런 분야를 배워가지고 나중 추후에 내가 어떤 사업을 하는데 써야지 같은 계획을 가지고 이런 계획을 위해서 어떠어떠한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여기를 와야겠다, 이런 거를 좀 명확하게 하셔서 저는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와서 열심히 하고 힘들 때도 있겠지만 그걸 극복해내면은 자기에게 도움이 되니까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와서 노는 것도 재밌어가지고 계속 놀기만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자격증 하나라도 따고 놀면은 좋겠어.
와.
와.